무엇이 가장 알뜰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방법인가? 통신사의 굴레에서 벗어나라. 자급제폰 전문가. 공시지원금 내가 더 줄게요. 통신사 폰 전문가. 지금 뜨거운 토론을 시작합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초 토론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이슈 중에 하나였죠. 무엇이 가장 저렴하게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방법인가? 네, 오늘의 백초 토론 두 분의 전문가를 모셔놓고 여러분들의 선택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급제폰과 통신사폰, 뭐가 다른 걸까요?
안녕하십니까. 자급제폰 전문가입니다. 자급제폰은 통신사 상관없이 폰만 따로 구입해서 유심만 끼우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폰이고요. 통신사 폰보다 단말기 가격도 싸고 약정도 위약금도 없는 아주 좋은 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듣기엔 정말 괜찮아 보이는데요.
여러분, 요즘 스마트폰 개통해 보셨습니까? 개통해 보셨어요? 요즘 스마트폰 굉장히 비쌉니다. 웬만한 가전제품 한 대 값 정도라고요. 그런데 통신사에서 폰을 구매하면요, 이십사 개월, 삼십 개월 편안하게 나눠내면 되고요. 그리고 공시지원금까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까지들 그렇게 편안하게들 사용하셨잖아요. 그런데 이 자급제폰을 사용하면요, 이런 편안함, 스마트폰 한 번에 구입하는 이 부담을 어떻게 짊어질 거냐 이 말입니다.
공시지원금으로 할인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휴대폰 살 때 기계값을 할인받는 걸 공시지원금. 그런데 이번에 출시한 아이폰 일레븐은 어땠습니까? 지난 아이폰 X 시리즈보다 할인 금액이 확 줄었죠? 네. 기종마다 그리고 시기마다 이렇게 천차만별 달라지는 공시지원금 믿고 살 수 있습니까? 자급제 폰도 분할 납부가 가능하고요. 거기다 무이자 할부 가능합니다. 가격도 통신사 폰보다 싼데 굳이 약정의 노예가 될 필요가 있나요?
<clears throat> 저기 그 그 저 그 선택요금제, 아, 선택요금제 이십오 퍼센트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누구나 자기 요금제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 무제한 요금제 선택하고 이 년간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고 데이터 많이 쓰는 요즘 시대에 얼마나 찰떡입니까?
No, no.
No?
선택 약정도 결국 약정이죠. 그리고 이미 비싼 무제한 요금제 쓰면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는다고 얼마나 저렴해질까요? 자급제 폰은 특정 통신사에 매이지 않으니까 선택 약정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무제한 데이터를 쓸 수 있다고요.
이 사람아, 뭐 브이아이피 회원 포인트 혜택에다가 가족 결합까지 이렇게 큰 할인 혜택을 주는데, 어, 알뜰폰에는 이 요금제 그만큼 할인되는 서비스가 있느냐 말이야.
있죠?
있어?
네. KT M 모바일엔 이미 저렴한 요금제의 추가 혜택들이 많아요. 일단 케이티랑 같은 회선을 쓰니 통화 품질 빵빵하죠. No 약정, no 위약금은 당연한 거고.
이만 원대 요금제의 데이터 무제한 사용, 거기다 셀프 개통과 제휴카드 할인까지 받으면 그 싼 요금제 가격 또 훅 떨어집니다. 끝난 줄 알았죠? 응? 무제한 데이터 나눠 쓰는 데이터 sharing, KT M 모바일의 더욱 특별한 멤버십 M 라운지, 모바일 요금 플러스 티비, 씨씨티비, 모바일 결제까지 한 번에 케이티 그룹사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마스터 패키지, 모바일, 티비, 인터넷 결합 상품인 유무선 동시가입 서비스, 거기다가 어마어마한 사은품까지!
해, 해야겠다. 해야겠어, 해야겠어. 네. 네, 오늘 두 분의 전문가를 모셔놓고 스마트폰을 저렴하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건 뭐 제가 따로 뭐 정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무제한 데이터 시대, 답은 뭐다?
자급제 폰으로 묶고 KT M 모바일 요금제로 한 번 더 더블로 할인받고 가시죠.
알뜰폰 어디라고요? <laughs>